이거 화상.
다 졌어?
응, 고데기 돌아줘.
어? 풀렸다. 다시 다시.
다 졌어?
응, 고데기 돌아줬다.
유인아, 나도 넘어졌어, 나 뜯겨.
어, 뭐야? 어, 나는 여기 목이 물렸어.
고데기에 다 되어가지고.
맞아.
무서워. 야, 블랙캣 같아. 뭐 하는 거야?
무릎을 꿇어요.
나 그 편의점 가서 보내줄게.
뭘 찍어요?
이거랑 이거?
응. 야, 이런 것도 있어? 아이폰 효과도 있어?
요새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이건 아닌 것 같아.
뭐하지?
얘는 뭐 얘는 애매한 것 같아.
그니까.
이거 예쁘다. 이거 별도 이거 왜 너만 들어갔어?
그치?
예쁜데?
어, 나만 들어봤네?
어.
야호.
딱 맞게 들어왔어, 근데.
그니까. 이거 완전.
애기 때 이거 하고 싶어 할 것 같아, 나는.
난 지금 하고 싶은데?
<laughs> 지금 애기잖아.
아, 지금도 하고 싶어? 음, 음, 음.
응.
아, 나쁜 말 해줄 수 없어서 지금 말을
좀,
음.
삼켰어, 유인아가.
음, 음, 음.
음. 어, 이거 귀여운데, 이거?
그거야?
유인아, 아까도 예쁘다고.
아니, 이거 이쁘다고 하는데, 이거?
아, 이거 귀여워.
뭐야? 해파리 이하야.
아, 난 할 수는 이런 거.
너 지금 네 무게 딱이구만. 이거 예쁜데, 이거?
이거 유인아 리액션 한 게 너무 크다. 토끼 같아.
이거야?
이거 예뻐.
뭔가 좀 많지 너 하나도 합격 못 받았어.
응, 이쁘네, 이거는. 괜찮다.
건드린 거야. 무슨아.
존나 무서워.
그니까.
어, 왜 안 돼? 이렇게 됐습니다.
아, 진짜 이러면서.
절 수 있을 것 같아. 네.
입 왜 벌려줘? 입 왜 벌려줘?
아까 그 제일 유명하다는 게 이거였어요.
와, 이거랑 잠깐만, 브리오슈.
응.
이게 파스타는
그냥 그거 이거다 이거 브리오슈.
이거랑 이거랑 하나 뭐였지?
비프 이거 같이 나오는 거 브리오슈.
너무 맛있겠다.
네. 리신아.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너무 무서웠어.
다 보이네.
맛있어.
진짜 맛있겠다.
얘도 약간 간이 있어. 간이 좀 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파스타 진짜 맛있다.
진짜 알겠다. 후추가 맛있다, 후추. 응, 후추 맛있어.
진짜 맛있다.
하나도 안 나오는데?
어, 지금 나가는 거 찍었어. 나 너무 맛있겠다.
왜 그래? 너 한입 한 입만 줄 건데? 돌아다니면서 봤더니 사람들 옆팀이 여기 있어.
와이!
네.
나는 카모밀 티.
나 먹어도 돼?
먹어, 먹어.
좀 큰데? 응.
너무 크다.
근데 그리고 은근 가격 괜찮은 것 같아. 응.
뭐 하는 거야?
얘 찍고 있는데?
아, 그래?
왜?
나 너 찍어주려는 거였는데 너 갑자기. 아, 이거 안 되겠다. 너 화낼 것 같아. 삭제했어.
야.
배불디. 배불디.
와.
예요?
피낭시에 3개월이요.
계란이에요.
<laughs>
한 달이 남겨. 어떻게 보내기만 해, 오래.
3개월이네. 포장했어요.
약간 어디는 카페거리고 어디는 고기거리고.
어, 그러니까. 거기밖에 없더라.
음, 고깃집 위에 미용실이야?
오호. 그리고 여기 아마 가면 옷가게 좀 많이 있을걸?
어, 여기도 옷가게네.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어? 좀 춥다.
또 바이.
<laughs> 그 표정 보면 진짜. 네, 맞네. 그러면 조금 많이 있다. 다시 전주로 갑니다.
누나는 떠납니다.
미나 떠납니다.
뭐 셀카모드 카메라 아니야?
왜 갑자기?
내 손톱 못생겼잖아.
또 봐요.
<laughs>
또 봐.
안녕.
안녕. 잘 가.
정말 잘 사귀고.
어, 고마워.
내가 브이로그로 계속 볼게.
아, 고마워.
염탐할게.
나 계속 보고 있어.
나이스. 너 그 댓글까지 고마워.
나 좋아요도 눌렀어.
너 댓글은?
댓글 안 달았어. 갈게, 당장.
고마워. <laughs> 단절. 안녕, 나 갈게.
바이. 찾아야 됐어.
어, 타야 될 것 같아. 안녕.